이천이십오 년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거시적인 경제 전망부터 아주 핫한 최신 기술 트렌드, 그리고 우리 일상의 소소한 계획까지 다가올 한 해를 함께 살짝 엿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맞아요. 우리한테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달력에 찍힌 숫자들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우리 삶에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지금부터 그 진짜 모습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천이십오 년의 네 가지 얼굴입니다. 먼저 좀 큰 얘기, 경제부터 시작해서요. 우리 삶을 바꾸고 있는 기술, 그리고 우리를 즐겁게 해줄 엔터테인먼트를 거쳐서 마지막엔 아주 현실적인 우리 일상 계획까지 하나씩 짚어볼게요. 자, 첫 번째 주제, 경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일 기준으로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가 내다본 바로 다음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 경제는 어떤 모습일지 그 큰 그림부터 한번 보시죠. 먼저 핵심 숫자부터 볼게요. 일 점 팔 퍼센트. 이게 바로 케이디아이가 예측한 이천이십육 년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수출이 막 폭발적으로 늘진 않더라도 우리 안에서 쓰는 돈, 즉 내수가 살아나면서 그래도 완만하게는 성장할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다음은 물가입니다. 이 점 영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인데요. 다행히 국제유가가 좀 안정되는 좋은 소식도 있지만 경기가 회복되면서 쓰려는 돈이 많아지니까 물가는 이천이십오 년이랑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표를 보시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요. 민간 소비가 일 점 육 퍼센트 늘고 그동안 좀 안 좋았던 건설 투자도 이 점 이 퍼센트 증가로 돌아설 걸로 예상돼요. 반면에 수출은 일 점 삼 퍼센트 증가에 그칠 걸로 보이죠. 그러니까 우리 경제가 수출보다는 내수를 중심으로 조금씩 나아질 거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마디가 케이디아이가 하고 싶은 말의 핵심인 것 같아요. 경기 부양책에 너무 의존하지 마라. 단순히 돈을 풀어서 경기를 띄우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거죠. 단기 처방보다는 장기적으로 우리 경제의 체질 자체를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적인 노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신중한 경제 전망 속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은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바로 기술이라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정의할 핵심 기술 변화는 과연 뭘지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술은 이제 더 이상 어떤 특정 분야가 아니에요. 이 복잡한 회로도처럼 우리 삶과 일, 또 사람들과 관계 맺는 방식 전체를 연결하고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하는, 뭐랄까 우리 삶의 운영체제, 오에스 같은 게 된 거죠. 요즘 비우카시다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변동성, 불확실성, 복잡성, 모호성의 앞글자를 딴 건데요. 한마디로 어제 내가 알던 지식이나 경험만으로는 오늘 하루를 예측하고 살아남기 힘든 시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만 하는 거죠.
세계적인 리서치 기관 가트너는 이천이십오 년의 기술 지형을 딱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첫째, 에이아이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 그 위험도 함께 관리해야 한다는 거고요. 둘째, 컴퓨팅 기술이 클라우드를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영역으로 뻗어나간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과 기계가 어떻게 똑똑하게 협력하느냐가 미래의 경쟁력을 결정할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거대한 기술의 물결이 우리 일상에서 가장 재미있고 또 빠르게 느껴지는 곳은 어딜까요? 맞습니다. 바로 엔터테인먼트의 세계죠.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과연 무엇을 보고 즐기며 열광하게 될까요? 먼저 팬데믹 이후 완전히 부활한 라이브 공연의 열기, 정말 대단하죠? 대표적으로 케이팝 그룹 엔시티 드림의 월드 투어 일정을 한번 보세요. 서울을 시작으로 방콕, 홍콩, 자카르타, 도쿄까지 아시아 주요 도시를 그냥 쭉 훑는 대규모 투어가 예정돼 있습니다. 화면 너머가 아닌 바로 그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뜨거운 에너지가 다시 우리를 찾아오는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오프라인의 열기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뜨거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세계, 그 중에서도 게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최대 기대작 중 하나죠. 아이온 투가 드디어 십일월 십구 일에 출시됩니다. 와, 이건 정말 흥미로운 점들이 많은데요. 언리얼 엔진 파이브의 엄청난 그래픽은 말할 것도 없고요. 특히 공격이 적중하는 바로 그 순간에 판정이 이루어지는 후판정 시스템, 그리고 자동 전투를 아예 없애고 오로지 수동으로만 조작하게 만든 방식. 이거야말로 게이머들한테 진짜 손맛을 제대로 느끼라는 거 아니겠어요? 자, 이렇게 경제, 기술, 문화라는 좀 큰 그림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이 거대한 흐름들이 우리 각자의 달력에는 과연 어떻게 새겨질지 좀 더 우리 얘기, 우리 달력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계획 세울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공휴일 달력입니다. 일월에 설날 연휴가 있고요. 와, 시월 보세요. 오 일 일요일부터 구 일 한글날까지 쭉 이어지는 황금 연휴가 있네요. 이건 무조건 여행각이죠. 삼월과 오월에도 대체 공휴일 덕분에 꿀 같은 삼 일 연휴를 즐길 수 있으니까요. 여행 계획 세우실 때 꼭 참고하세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지금까지 살펴본 정보들을 다 모아서 이천이십오 년의 어느 특정 하루를 한번 생생하게 그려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십일월 십육 일 일요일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날 대구 경북 지역은 날씨가 아주 좋네요. 하늘은 대체로 맑고요. 다만 아침에는 영하 이 도까지 떨어져서 꽤 쌀쌀하지만 낮에는 최고 이십 도까지 올라가서 일교차가 아주 크겠어요.
맑고 상쾌하지만 옷은 따뜻하게 잘 챙겨 입으셔야 하는 그런 전형적인 늦가을 날씨입니다.
그리고 마침 이 일요일은 대형마트 대부분이 정상 영업을 하는 날입니다. 또 이 시기가 본격적인 김장철이잖아요. 아마 마트에 가보면 김장대전 같은 커다란 현수막 아래에서 김장 재료를 사려는 분들로 북적북적 할 거예요. 맑은 날씨 속에서 다들 겨울을 준비하며 분주한 하루를 보내는 모습 상상되시죠?
네, 이천이십오 년은 바로 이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조금 신중해야 하지만 기술적으로는 정말 대담한 도약이 기다리고 있고 문화적으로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가 가득한 한 해가 될 겁니다. 자, 이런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무대 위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떤 주인공이 되실 건가요?